안녕하세요. 로마 이야기꾼입니다. 예, 한국에서는 오늘 팔월 십일 광복절이죠? 예, 그런데 똑같이 이곳 이탈리아에서도요, 오늘 국가적 큰 명절인데 이 명칭이 다른데 이곳 그 카톨릭인 그 이탈리아 국가에서요, 오늘은 아주 어마어마하게 엄청나게 중요하고 큰 이 명절인데 바로 성모 승천 대축일이라고 하는 예, 큰 명절이랍니다. 그래서 그런지 어제 밤에요, 이 자정이 넘으니까 벌써 동네에서 폭죽을 터뜨리면서 이날을 기념하고 있더라고요. 이 또한 오늘 한국에서는 오늘이 말복이라고 하던데 맞나요? 예, 그래서 이곳에 그 친한 이 교민, 교민분들끼리요, 오늘 그 삼계탕을 이 먹으러 일부러 한국 식당에 왔는데, 이 아쉽게도 이 삼계탕을 단체로 그렇게 먹으려면은 미리 예약을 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쉽지만은 오늘은 그냥 예, 꿩 대신 닭이라고 프라이드 치킨, 예, 프라이드 치킨으로 이 맛있게 먹으면서 이 즐거운 이야기 하려고 오늘 나왔답니다. 이 저녁에 해가 져가지고 선선해져 가지고요, 이 동네 이 산책하면서 운동하러 이 나왔답니다. 이 사실은 여러분도 아시죠? 제가 요즘 운동은 이 수영을 좀 했었는데요. 아, 글쎄, 그 헬스장이 여름 휴가를 예, 들어갔습니다. 그 한국에서도 그러는지 몰라도 이 헬스장도 이 장기간 휴가, 예, 이곳에서는 있는 일입니다. 어이없지만, 예, 이탈리아에서 살면은, 예, 이탈리아 법을 따라야겠죠?
예, 이 보시는 것처럼요. 예, 저희 집 앞에 이 물론 몇 개 안 되는 상가들이지만은 그래도 평소에는 다 열려 있었던 것이요. 지금은 모두 이 닫혀 있지 않습니까? 다, 예, 여름 휴가를 이 갔답니다. 이곳은 그 식당인데 이 개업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. 그래서 저는 휴가 같은 걸 한국 같으면은 아마 초창기에는 휴가 없이 열심히 뛸 텐데 그러지 못하고 휴가 가고요. 예, 이곳도 그 여성분들 이 네일 아트 하는 곳인데 휴가를 갔고요. 이 특히나 이 제가 잘 가는 이 피자집이 있거든요. 자, 여러분 한번 이 보여드릴게요. 이곳에 보면은요, 예, 휴가 기간을 갖다가 이 적어놨는데, 예, 팔월 일일부터 구월 육일까지입니다. 장장 한 달이 훨씬 더 이 넘어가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이곳만 그런 것이 아니고요. 이 모든 곳이 대부분 똑같답니다. 이곳도 지금 그 미장원 겸 이발소인데 이곳도 쉬고, 저것도 그 웨딩 샵이었는데 쉬고, 저쪽도 예, 보일러 그 사무실이었는데 이 모두 휴가를 가죠. 예, 이 여러분도 이 유럽의 장기 휴가 들어보셨죠? 예, 저도 이곳에 와서는 처음에는 좀 의아해 했는데요. 이제는 적응, 예, 할 만도 한데 아직도 이 한국에서의 고정관념이 있어서 그런지 어떤 때는 이 이해가 안 갑니다. 그런데 이 제가 잘 가는 이 피자집 주인하고 대화를 한 적이 있는데요. 예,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이 그당, 어, 이 휴가 기간에 이 문을 열어봤자 예, 찾아오는 사람이 없답니다. 모두들 이 로마를 떠나서요. 그러니 예, 이 반강제적으로라도 이 휴가를 같이 안 지킬 수가 없다고 하네요. 그렇게 생각을 하면 또 이해가 되긴 하죠. 예, 여러분, 예, 잠시나마요. 예, 아직도 이 적응이 안 되는 이 유럽, 특히 이탈리아의 장기 여름 휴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려봤습니다. 또한 이런 걸 모르신다면은, 예, 가령 이 여기에 유학 오는 학생이 이 구월 달에 학기가 시작되니까 이 느긋하게 한 칠, 팔월쯤에 한두 달 전에 와가지고 예, 학원도 좀 다니고 집 구하면 되겠지 생각하러 왔다가 여기 오면은 예, 모든 이 공인중개소 다 문 닫아 있죠. 그 다음에 학원이라든가 관공서마저도 이 장기적으로 문 닫아 있으니까 얼마나 이게 황당하겠습니까? 그런 면에서 이런 거는 좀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돼 가지고요. 제가 잠깐 이 말씀드렸습니다.
자, 여러분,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동영상으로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안녕.